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팸 김치 볶음밥이 좀 완성이 됐네요. 이거 스팸 하나 넣고 여기다가 뭐지, 호박 잎 삶은 거거든요. 삶은 건데 너무 많이 삶아가지고 싸먹기가 좀 그랬는데 여기다 넣었어요. 그 대신 몸에는 좋죠 이게. 그리고 김치 내가 저 크게 넣었는데 우선은 이 김치볶음밥 이거 살짝 냉동으로 돼 있거든요. 살짝 볶은 다음에 밥하고 이거 스팸하고 호박잎하고 김치하고 넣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어떤 맛인가. 보기에는 좀 이상한데 이게 건강에는 좋아 이게. 호박잎이 그렇게 사람 내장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는가? 밥이 좀 호박잎이 들어가서 부드럽고 맛있네 이게. 속이 편안하네 먹어보니까. 햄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네 이거. 김치가 이렇게 또 큰 것도 있네 이거. 일단 먹어볼까? 김치 큰 거? 김치 큰 거 봐봐요. 김치 큰 거 지금 먹고 있어요 이거. 이게 맛이 나쁘지가 않아 이게. 여러분들도 나중에 호박잎 많이 삶은 다음에 한번 해봐. 이거 맛있어요. 이거 김치하고 섞어서 먹으면. 이거요. 이거로 나무로 좀 볶을 때 좀 뒤집어 줘야 돼 이거. 들러붙어요. 아 맛있네 이거.
오늘은 스팸 하나하고 김치볶음밥 이거하고 호박잎 삶은 거 이거로 김치볶음밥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맛있네요. 그냥 집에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어요, 보니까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